자, 오늘의 영상 한입, 오늘은 비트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제 우리가 카메라 좀 사고 싶어서 스펙 좀 훑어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카메라가 뭐 8비트, 10비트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영상에서 비트라는 게 어떤 개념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 비트 아니고요. 요 비트도 아닙니다. 그래서 비트는 무엇인가 라고 했었을 때 간단하게 얘기하면 밝기를 몇 단계로 나누는가예요. 우리가 사진을 찍거나 영상을 찍을 때 이제 카메라가 담을 수 있는 가장 밝은 부분이 있고 가장 어두운 부분이 있잖아요. 요 범위를 일단은 다이나믹 레인지라고 합니다. 비트는 요거를 몇 단계로 쪼갤 수 있냐를 보통 얘기를 해요. 그래서 비트의 경우에는 전부 2의 n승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1비트라고 한다면은 2의 1승이니까 밝기를 2단계로, 2비트라고 하면 2의 2승이니까 밝기를 4단계로, 10비트가 되면은 1024단계가 되겠죠. 그래서 왼쪽에 보시게 되면은 1비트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하얀색이랑 검은색 두 개만을 사용했기 때문에 지금 사진이 보이지만, 4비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4단계로 표현을 했기 때문에 조금 더 심도 있는 사진의 표현이 가능해진다. 8비트 같은 경우에는 2의 8승이니까 256단계로 이렇게 나뉘게 된다라고 했는데, 사진 자체가 화질이 안 좋아 보여서 한 여기서부터는 그냥 다 검은색으로 보이죠. 어쨌든 이런 식으로 밝기를 몇 단계로 나누는가에 대한 단위로 비트를 얘기를 해요. 그래서 흔히 뭐 8비트, 10비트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왜 이거를 강조를 하냐, 왜 이거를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냐, 우리가 색깔을 만들 때 흔히 보통 RGB 3개로 만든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색깔을 만들 때 8비트로 표현이 가능한 색깔의 개수는 일단은 빨간색 R이 2의 8승이 있죠. 그리고 초록색도 2의 8승이 있을 거고 파란색도 2의 8승 개수로 밝기가 표현이 가능해지죠. 그래서 8비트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의 개수를 곱해갖고 총 1600만 개의 색깔이 표현이 가능해집니다. 그런데 10비트로만 이게 넘어가게 되더라도 그냥 2비트 차이일 뿐인데 2의 10승, 2의 10승, 2의 10승 곱하기 갖고서 10억 개로 늘어나요. 그래서 거의 100배 가까이가 차이가 나는 거죠. 흔히 우리가 뭐 모니터 이런 거 광고를 할 때 뭐 10억 개 색상이 구현이 가능하다 어쩌다 이런 게 10비트를 지원한다 뭐 이런 뜻입니다.